콜로플라스트 타이탄 제품은 이제 narrow base하고 standard인데, 말 그대로 이제 standard는 일반적으로 통상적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팽창시켰을 때 두께가 늘어나고요. Narrow base는 그보다 조금 더 작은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에이엠에스 칠백 같은 경우는 씨엑스, 씨엑스알, 엘지엑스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오는데, 씨엑스 Controlled Expansion, 타이탄 제품과 마찬가지로 두께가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씨엑스알은 revision이에요. Controlled Expansion Revision이라고 해서 revision은 이제 우리가 재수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재수술할 때는 그만큼 음경 해면체가 작아져 있기 때문에 두께가 좀 작은 편이에요. 재수술을 위한 용도로 만들었지만 실제로는 씨엑스알이 많이 일 차 수술에도 활용이 되고 있는 게, 한국인들은 서양에 대비해서는 아무래도 조금은 이제 해면체가 좀 작기 때문에 성기가 많이 큰 분들이 아니면 씨엑스알에도 많이 일 차 수술 활용이 되고 있고, 엘지엑스는 Length and Girth Expansion이라고 해서 콜로플라스트 타이탄 제품이나 에이엠에스 칠백의 씨엑스나 씨엑스알과는 다르게 길이가 늘어나는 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길이가 얼마나 늘어나냐면, 보시는 게 지금 에이엠에스 칠백 엘지엑스 제품이고요. pumping을 한번 해볼게요. pumping을 하게 되면 저장소에서 tubing을 따라 실린더로 생리식염수가 이동하게 되고, 점점 이렇게 두께와 길이가 천천히 늘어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발기부전 보형물 수술을 하게 되면 자연 발기보다는 아무래도 길이가 짧아질 수밖에 없는데, 그런 단점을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작동을 하는 일종의 이제 기계다 보니까 기계적인 내구성에 대해서 조금 의구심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세요. 당연히 이제 생각하실 수 있는 부분이죠. 모든 작동하는 기계는 고장이라는 게 있을 수 있는 거니까. 제조사에서 제시하는 게 보통은 일반적으로 십 년 이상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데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통상적인 사용 빈도로 사용을 했을 때 십오 년 이상 문제없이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일반적인 팽창형 보형물의 수명은 보통 한 십 년에서 길면 십오 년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개인마다 차이가 조금 있을 수는 있어요. 그 정도의 수명으로 보시면 되기 때문에 발기부전 수술을 하시는 연령을 고려한다면 기계가 고장나서 재수술을 할 가능성은 사실은 높지 않다고 보고요. 만족도는 높죠. 실제로 수술을 했을 때 굉장히 만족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 편이고, 팽창형 임플란트 수술 후에 본인이나 파트너의 만족도가 어느 정도 되느냐, 발기가 되는 기능적인 측면이나 전반적인 성관계 만족도가 어느 정도 되느냐라고 설문조사를 해보면 낮게는 구십이 퍼센트에서 높게는 구십팔 퍼센트 이 정도 조사되는 논문들이 있고, 제가 수술을 했을 때도 팽창형 임플란트 하신 분들의 만족도는 대단히 높은 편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제 그 팽창형 보형물에 쓰이는 대표적인 두 가지 보스턴 사이언티픽 에이엠에스 칠백, 그 다음에 이제 콜로플라스트 타이탄 제품에 대해서 각 제품의 장점, 특징, 차이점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사실은 이제 두 제품 모두 굉장히 우수한 제품이에요. 수십 년 이상 개량과 개발을 거듭해왔고, 수술의 편의성, 감염이나 염증 방지, 내구성, 우리 몸 안에서 오랫동안 잘 작동할 수 있도록 하는 이제 여러 가지 측면에서 굉장히 보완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장기간 충분한 발기를 유도하는 데 있어서 두 가지 제품 모두 굉장히 훌륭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제품만을 권해드리거나 타이탄 제품만 권해드리거나 그러진 않고, 오셨을 때 굴곡형 포함해서 보형물 종류를 전부 다 설명을 드리고 굴곡형, 팽창형 중에 어떤 거를 선호하시는지를 결정을 한 다음에 팽창형으로 결정하시게 되면 제품을 한번 저희 만져보시고 어, 저희가 설명드린 부분 보시고 선택하신 제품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오늘 설명드린 내용에서 도움이 되신 부분도 있겠지만 평소에 더 궁금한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언급을 하지 않은 부분도 있을 거예요. 말씀드린 부분 중에 궁금하셨던 부분이 있거나 저희가 말씀을 드리진 않았지만 따로 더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보고 또 답변 드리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